네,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쏠리드. 일단 시가총액은 3,400억, PER는 9배, PBR은 1.36 정도 되고요. 배당은 0.88, 쥐똥만큼 주고 있죠. 일단 실적을 보게 되면은 적자였다가 1,700억 매출에 적자였다가 2,100억, 2,700억, 3,300억 매년 20%씩 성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그 다음에 실적도 올해 실적은 일단은 작년과 좀 비슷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영업이익률이 10몇 프로대에서 지금 저 정도 PER와 PBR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거고, 지금 부채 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당좌 비율, 유보율, 배당도 작년부터 새로이 주고 있는 거고요. 얘가 이제 어떤 회사냐, 이런 느낌, 쏠리드 네트워크 장비 업종 내 토픽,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제 차트 넘어갈게요. 일단 월봉상에서 주가 위치가 높지가 않아요. 예, 요런 데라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하겠지만은 지금 여기 자리는 추세 하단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공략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자리인 거고, 자, 중장기 포지션도 가능합니다. 주봉에서도 높지 않죠? 예, 주가가 지금 21선이 턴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시점에 지금 와 있다라고 보실 것 같고, 지금 이제 7% 오르고 있는데 오늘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 이 양봉의 반 정도, 대략 한 5,500원 정도 선이 온다면은 접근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접근하시면은 아마 바로 수익권에서 시작하게 될 거예요. 손절 라인은 5,260원 정도 손절 라인 잡으시고, 쏠리드, 예, 좋은 종목이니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세요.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